우리 모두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행복하기를 원하며 살아갑니다. 행복하기 싫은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나는 불행하게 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누구든지 한 명도 예외 없이 나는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어요 라고 생각을 하면서 또 그것을 바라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왜 행복하지 못하느냐? 이 땅에서 나에게 주어지는 것들을 생각하니까 우리가 행복하지 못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질병으로 인하여 우리의 행복을 질병이 뺏어갑니다. 물질이 너무 없어서 가난해서 그 가난이 우리의 행복을 뺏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너무나 못 배워서 남들과 너무 차이가 나니까 그것 때문에 내 행복을 빼앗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나에게만 있는 그 컴플렉스 때문에, 내 약점 때문에 나에게 행복을 뺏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부간의 문제 때문에, 자녀간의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내 행복을 뺏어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 바로 무엇이냐? 나아만 장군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나아만 장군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오늘 열왕기하 5장 1절 말씀에 쭉 보니까 아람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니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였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나아만 장군의 조건이 어떤 조건이었습니까? 이 나아만 장군은 아람의 군대 장관, 지금으로 말하면 국방부 장관이었고, 그리고 왕의 특별한 신임을 받은 자였어요. 왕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라는 칭호를 들었어요. 그리고 나라를 위기에서 구원해낸 국가적 영웅이었더라는 거예요. 외형적으로 봤을 때 이 나아만 장군은 세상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아주 행복한 조건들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군대 장관이었죠. 그리고 왕에게 특별한 크고 존귀하다는 칭호를 들었고, 그리고 국가를 구원시킨, 나라를 위기에서 구원하여 낸 국가적 영웅이었으니 행복의 조건은 외형적으로 봤을 때 다 가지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오늘 1절 말씀 맨 마지막에 보니까 나아만 장군의 그 많은 화려한 그 외형적인 행복의 조건들을 한 번에 불행하게 만든 것이 바로 무엇이었냐? 그는 나병 환자였다라는 거예요. 나병 환자.
지금도 나병은 고치기 힘든 병입니다. 그러나 그때 당시에는 나병 환자는 아예 사망 선고를 받는 거예요. 시한부 인생을 사는 것이고, 나병 환자는 격리 수용을 당해서 따로 수용당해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그 화려한 그 좋은 신분을 갖고 있으면서도 나병이라는 질병에 걸리니까, 죽을 병에 걸리니까 그 남들이 부러워하는 모든 행복의 조건들이 다 물거품이 되어버리고 말아버리더라는 거예요. 나아만 장군에게 꼭 필요한 것은 병을 고침받는 기적밖에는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뜻밖의 기회에 뜻밖의 사람을 통해서 뜻밖의 좋은 소식을 듣습니다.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아온 하인, 여자아이 하인 하나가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3절에 보니까 좋은 소식을 이야기하는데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이 선지자가 누구예요? 엘리사라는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왜 좋아요? 그가, 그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그 나병을 고치리라 하는지라. 뜻밖의 사람에게 뜻밖의 아주 좋은 소식을 듣는데 그 좋은 소식이 누구냐? 우리나라에 가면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이 선지자에게 가면 이 죽을 병을 고침받을 수 있습니다라는 굿뉴스, 좋은 소식을 들려줍니다. 그 좋은 소식을 듣고 나아만 장군은 짐을 싸고 어떻게 해요? 엘리사에게 찾아갔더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결말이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 고침받고 좋았다라는 것으로 끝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 전체적으로 내용을 읽어보면 나아만 장군이 고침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단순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아만 장군이 고침받지 못할 뻔한 위기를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냥 쉽게 고침받았으면 고침받았다 하고 끝날 것인데 나아만 장군이 고침받지 못할 뻔한, 행복을 되찾지 못할 뻔한, 질병에서 구원받지 못할 뻔한 위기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마터라면 이 고침받지 못할 그 위기가 무엇이었냐? 그게 바로 나아만 장군이 오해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나아만 장군이 오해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오해로 인하여 자기의 죽을 수밖에 없는 질병을 고침받을지 못할 뻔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오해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왜냐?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내 행복을 뺏어가는 조건들, 내가 정말로 믿음이 성장해야 하고 내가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자라나야 하며 내가 날마다 주의 사명 감당하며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고 나에게 행복을 뺏는 그 조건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받기 위해서는 우리도 반드시 뭐예요? 나아만 장군의 이 오해가 무엇인지를 알고 이 오해를 극복해야지만 우리도 모든 내 행복을 빼앗는 문제들을 해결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나아만 장군이 갖고 있는 오해를 우리도 같이 오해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문제는 해결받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신앙은 성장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아만 장군의 오해를 우리가 잘 배워서 우리는 나아만 장군같이 절대로 이런 오해를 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반드시 내 행복을 뺏는 모든 문제들을 해결받는 그 어려움에서 구원받는 역사가 우리 성도들의 삶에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마터라면 고침받지 못할 뻔한 그 오해 첫 번째가 바로 무엇이냐? 첫 번째는 말씀을 전하는 사람보다 말씀을 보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말씀은 전하는 사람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이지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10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라고 이야기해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아만 장군이라는 강대국의 대단한 국가적 영웅이 찾아갑니다. 대단한 국가적 영웅이 찾아가면 신발도 신지 않고 맨발로라도 뛰어나와가지고 아이고 오셨습니까? 당신같이 그런 귀하신 분이 오셨다고 극진하게 VVVIP 대우를 해드려야 돼. 그런데 기가 막힌 게 뭐냐? 엘리사는 문 밖에 나가지도 않아. 나가지도 않고 코빼기도 안 비치고 방 안에서 게하시를 통해서 종을 하나 딱 보내면서 야, 가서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으라고 해라. 그러면 난다고 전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 이 나아만 장군이 기분이 굉장히 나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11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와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내 부위에 흔들어 뭐예요? 나병을 고칠까 하였더라라고 이야기해요. 기분이 나빴다는 거예요. 화가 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12절에는 뭐라고 하냐? 여기에 강밖에 없냐? 우리나라 강이 훨씬 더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말씀을 전하는 자가 나를 무시했다라고 느끼고 마음이 상해버렸어요. 이것이 혹시 여러분들의 문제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것이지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병원에 갔습니다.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의사 선생님의 처방이 중요한 거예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사람들이 이럽니다. 목사님이 내 마음에 안 들어. 내 마음에 목사님이 안 드니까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를 않아. 안 들어요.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부부간에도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부부간의 사이가 안 좋으면 남편이나 아내나 아무리 유익한 말, 좋은 말을 해도 안 들어요. 저 인간이 또 잔소리하네. 에이씨, 듣기 싫어. 좋은 말을 해주는데도 부부관계가 사이가 안 좋으면 안 들어요. 그리고 오기로 고집을 부리고 내가 오기로 네 뜻대로 안 한다 행! 하면서 탁 고집을 펴버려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교회도 마찬가지요. 목사님이 중요한 게 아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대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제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지 사람의 말인지를 분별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 말씀대로 믿고 아멘 하고 나가면 내가 사는 거예요. 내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내 신앙이 성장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의 모습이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목사님의 말투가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목사님의 스타일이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그러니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내가 문제 해결을 받고 싶습니까? 내 행복을 빼앗는 문제, 이게 바로 무엇입니까? 이 문제를 해결받으려면 하나님 말씀 안에 모든 해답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그러한가 아니 그러한가 말씀을 상고하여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이 말씀대로 아멘 하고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바라보고 그 말씀을 듣지 않으니까 내 믿음도 자라지 않고 내 신앙이 성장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메신저를 보지 말고 메시지를 들으라는 거예요. 메시지가 중요하지 메신저가 중요한 게 아니야. 말씀을 누가 전하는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나이 어린 사람이 말씀을 전하는지, 연세 드신 분이 전하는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목사님이 전하는지, 내가 싫어하는 스타일의 목사님이 전하는지, 그 전하는 사람의 모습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전하는 사람의 성격과 그 전하는 사람의 스타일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해요? 그 전하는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냐 사람의 말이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면 아멘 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내 신앙이 성장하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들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왜 근심하십니까? 왜 걱정하십니까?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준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염려하지 말래요. 왜 염려하냐고요? 우리에게 기도와 간구가 있는데 왜 염려하냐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염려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예수님 당시에도 삯꾼은 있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삯꾼이 바로 누굽니까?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어요. 그런데 마태복음 23장 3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라고 이야기해요. 삯꾼이 전하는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라는 거예요. 그들이 하는 행위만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의 말이 아무리 삯꾼이라도 그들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대로 행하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의 행위는 본받지 마라. 엘리 제사장은 삯꾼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한나가 아기를 달라고 얼마나 기도했어요. 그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엘리 제사장은 영이 흐려서 그런지 술 취한 여자가 기도하는지 알았어요. 술 취하는 여자인지 알았어. 그러나 뭐예요? 삯꾼의 입에서 어떻게 해요? 너에게 아기가 있을 거라고 하니까 이 한나가 그 말씀을 뭐예요? 믿고 수색이 얼굴에 근심이 싹 사라지고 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비록 저의 모습이 여러분들 보기에 어떤 분은 좋아 보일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싫어 보일 수도 있고 어떤 부분은 우리 목사님은 이 부분이 참 좋은데 이 부분이 나하고 마음이 안 맞아. 이 부분이 좋은 부족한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 입에서 나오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냐 사람의 말이냐 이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메시지가 중요하지 말씀이 중요하지 내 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목사님의 잘못된 모습을 바라보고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을 듣는 것을 막아버리면 내 믿음은 절대로 성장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내가 왜 듣지 못합니까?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내 마음에 안 맞으니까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나아만 장군이 한마터라면 자기의 불행을, 정말로 자기의 질병을 고침받지 못할 뻔한 바로 그 오해가 바로 무엇이냐? 내가 이 정도 높은 사람이 왔는데 네가 건방지게 안 나와? 내 손에 딱 얹고 손을 얹었고 안수기도 안 해줘? 기분 나쁘다. 그러면서 화를 버럭 냈던 그런 오해를 갖지 아니하시고 엘리사가 전해주었던 그 말씀을 믿고 아멘 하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면 아멘하고 순종하면 나의 모든 내 행복을 빼앗는 이 문제들을 해결받을 수 있고 내 신앙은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두 번째로 하마터라면 나아만이 문제를 해결받지 못할 뻔한 그 오해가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의 처방보다는 자기 자신의 처방을 더 중요하게 여겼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 말씀 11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엘리사가 내게로 와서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노라. 하나님의 말씀은 요단강 가서 7번 씻으라는 건데 자기 생각은 뭐예요? 네가 직접 나에게 안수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안수하라. 이것이 자기의 처방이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한테 이렇게 말합니까? 아, 의사 선생님, 내가 머리가 아픈데 무슨 약 무슨 약 무슨 약을 주십시오. 그리고 이 약은 내가 밥 먹기 전에 그냥 먹을게요. 그리고 하루에 한 5번 먹을게요. 이러면서 자기가 처방전을 내 생각대로 달라고 합니까? 아니면 의사가 처방해 준 대로 아멘 하면서 받아 먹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처방전이요. 하나님께서 주신 처방전이 뭡니까? 7번 씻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순종하고 나가면 되는 것이지, 내 생각으로, 내 생각에 네가 나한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안수기도 해주라는 거예요. 안수기도. 그거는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 생각. 요즘에 성도들 가운데 참 나만 장군 같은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 이제 직분을 맡길 철이 됐어요. 하나님이 주신 직분은 뭐예요? 내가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겼대. 그런데 모세와 같이 뭐라냐? 나는 입술이 뻔뻔하고 둔해서 아이고 나는 말을 잘 못해요. 나는 배운 게 없어요. 나는 부족해요. 못한다는 거예요. 그건 자기 생각이지. 하나님께서 직분을 주신다면 네, 내가 부족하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아멘하고 나가겠습니다. 그러면서 그냥 직분 맡기면 아멘하면 되는 것이지. 아이고 사정을 해, 사정을 해. 제발 이거 좀 맡아줘. 이거 교사 좀 해줘. 아이고 내가 바쁘고 뭐가 어쩌고 어쩌고 하면서. 그건 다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 생각. 그냥 교회에서 맡겨주면 아멘하고 그냥 딱딱 맡으면 되는데, 내 생각에는 나는 이번 올해는 뭐뭐 때문에 안 되고 뭐 때문에 안 되고 뭐 때문에 안 돼서 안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 모세가 그랬고요. 요나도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니느웨로 가라 그랬더니 자기 생각에는 뭐예요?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해서 용서 안 받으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원수 니느웨로 절대 가서 복음을 전하면 안 되고 다시스로 자기 생각에 다시스로 가버려. 결국은 자기 생각대로 하다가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도 바울도 어땠어요? 자기 생각에는 아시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어. 그런데 하나님은 뭐예요? 네 생각대로 하지 마라. 유럽으로 가라. 마게도냐 사람 두 사람을 보여주며 우리를 오라 손짓하는 환상을 보여주며 유럽으로 하나님은 돌리시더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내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내 맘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참 재밌는 게요, 우리가 직분을 맡을 때 하나님께 서약을 합니다. 뭐라고 서약하느냐? 하나님 앞에 죽도록 충성하겠다고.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죽도록 충성하겠다고 서약을 합니다. 그러면 죽도록 충성하라는 거예요. 죽도록 충성. 그런데 우리는 죽도록 충성을 안 합니다. 참 자기 생각이에요. 나는 요 바쁘니까, 나는 요게 우선이니까, 나는 요거 때문에, 나는 요거 때문에. 핑계가 너무나 많아서 직분을 소홀히 여겨. 하나님이 주신 귀한 직분이요. 세상의 대통령이라는 직분보다 하나님이 주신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이 직분이 더 귀한데, 세상의 직분은 귀한 줄 알면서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몸된 성전을 위해서 주신 직분은 자기의 생활과 삶이 우선이어가지고 자기 생각으로 모든 걸 결정해버려요. 하나님은 무엇이 더 귀하다고 그랬어요? 세상이 주는 직분이 귀하답니까? 하나님이 주신 직분이 더 귀하다고 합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신 직분이 최고 귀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 생각에는 세상의 직분이 더 귀해. 그러니 세상의 직분이 올라가기 위해서, 세상의 직분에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엄청나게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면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직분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께 칭찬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얼마나 우리가 직분을 위해서 노력했냐라는 거예요. 목숨을 걸면서 우리가 이 직분에 충성했냐라는 거예요. 내 생각은 하나님의 주신 직분보다 세상이 주는 직분을 더 귀하게 여기더라는 거예요. 참 안타까워요. 내 생각이 하나님 생각보다 위요, 위. 마태복음 20장 26에서 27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내 생각에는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으뜸이 되고 크게 돼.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내 생각과 틀려. 하나님의 생각은 철저하게 밑으로 낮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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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져야지만, 내 종이 돼야지만, 옆 사람의 종이 되어야지만 그 사람이 으뜸이 된다라는 거예요. 내 생각과 완전히 달라요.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여러분, 내 마음이 쉼을 얻으려면 내 생각에는 멍에를 벗어 던져버려야 돼. 멍에를 벗어 던져버려야 내 마음이 쉼을 얻어. 그런데 예수님의 생각은 뭡니까? 하나님의 생각은 뭐예요? 멍에를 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짊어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따르라는 거예요. 그래야 너희 마음이 쉼을 얻는다는 거예요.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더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6장에도 이야기합니다. 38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내 생각에는 안 줘야 돼. 악착같이 남의 주머니 것을 내 주머니로 끌어당겨야 돼. 절대로 내 호주머니에서 절대로 돈이 안 나가야 부자가 돼. 이건 내 생각이요. 하나님의 생각은 뭐예요? 먼저 주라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나에게 하나님이 안겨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이렇게 다르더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누구 생각으로 살아가시렵니까? 이 땅에 내가 왜 나아만 장군처럼 하마터라면 문제를 해결 못 받을 뻔한 일이 왜 생기느냐는 거예요. 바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말씀의 정답이 하나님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나아가지 아니하고 내 생각대로 모든 일을 처리해 나가니까 내 삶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발 부탁드립니다. 내 생각대로 살지 마세요. 말씀을 늘 주야로 묵상하며 말씀을 가까이 하세요. 이 말씀의 안에 내 모든 문제 해결책이, 정답이 이 안에 다 들어있어요. 그러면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갈 거 아니에요. 그러나 교회에서 늘 설교 시간에 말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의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했는데 나는 왜 내 이웃을 위하여 너희도 이렇게 목숨을 버리며 살아가라는데 우리는 왜 목숨을 못 버리냐는 거예요. 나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축복 기도해 주라는데 왜 나를 박해하는 자 때문에 내가 속상하고 괴로워하냐는 거예요. 그 사람을 위해서 축복 기도해 줘야죠. 이웃의 허물을 덮어주라고 하잖아요. 형제가 죄를 범하면 몇 번까지 용서하리까? 7번까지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그때 당시에는 3번까지 용서하게 되어 있었어요, 유대인의 법에. 그런데 베드로가 잘난 척하며 7번까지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하고 잘난 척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70번씩 7번이라도 끊임없이 끝까지 용서하라는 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이게 정답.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너는 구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그거 은밀한 비밀을 내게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어려운 문제가 닥치면 기도보다도 내 생각으로 먼저 세상으로 뛰어나가냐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행복하게 신앙생활하고 계십니까? 이 세상 살아가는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십니까? 아니면 삶이 너무나 지치고 괴롭고 힘듭니까? 사도행전에 박해를 받으면서 핍박을 받으면서도 그들은, 초대교인들은 즐거워했다는데, 기뻐했다는데, 여러분들은 신앙생활이 즐겁습니까? 여러분들 살아가는 삶이 행복합니까? 만약에 행복하지 못하고 기쁘지 못하고 이 땅 살아가는 것에 하늘나라를 느끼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우리에게 이 두 가지 오해가 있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는 겁니다. 그 첫째가 바로 뭡니까? 말씀을 전하는 자가 누가 전하든 그 내용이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전하는 자가 내 스타일이든 아니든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강사로 왔는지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강사로 왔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냐 아니냐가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면 아멘 하고 순종할 때 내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내 생각을 버리십시오.
내 생각에 아무리 내가 박사학위가 10개 있고 20개가 있고 내가 아무리 경험이 많아도 내 생각은 하나님 생각보다 작습니다. 짧습니다. 하나님에 비하면 보잘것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생각을 굴복시키십시오. 그래서 내 불행한 요소들을 다 제거하고 한마트라면 문제를 해결받지 못한 나만 장군 같은 어리석은 일을 하지 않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날마다 성장하고 장성한 분량에 이르고 나의 행복을 빼앗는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우리 믿음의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